스타일이세요?
저는요, 사랑할 때 아주 표현을 많이 하고, 네, 표현을 많이 하고, 굉장히 네, 올인하는 스타일입니다.
올인.
네, 진짜로. 네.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
올인이네, 올인.
네, 올인! 저는 무조건 올인입니다.
집문서도 올인.
집문서? 집문서?
아, 올인이래.
집은 이제 같이 해야지. 집은 같이. 네.
다 줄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심장도 줄 수 있어요?
심장이요?
네.
심장이 하나인데.
그걸 못 줘요?
아, 심장까지는 좀 그렇고, 아, 저의 뭐, 예, 뭐 적당한 선에서, 예, 예.
일단은 콩팥 정도?
콩팥까지는 드릴게요. 예.
아, 야, 거의 올인이네.
콩팥까지. 예. 예, 올인이죠.
우리 성원 씨는 어떤 스타일이세요?
네, 저는 뭐 다들 귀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의외로 이제 수호 형처럼 상남자입니다. 예, 상남자고요. 우리 진욱이 형은 또 엄청난 사랑꾼일 것 같은데.
네. 엄청난 사랑꾼일 것 같지만요. 저도 우리 상남자예요. 그냥 만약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 그냥 바로 잡고 가요. 어디 가냐?
어디로?
그냥 내가 좋아하는데 바닷가 그냥 바로 데리고 가요.
바닷가 왜?
바다 구경, 바다 좋아해가지고 같이.
좋아하는데
아, 분위기 좋잖아요, 바닷가가.
바닷가 뭐 하려고? 그냥 뭐 하려고?
수영하려고.
<laughs> 수영하려고.
수영하려고. 네. 어떻게 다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들 고백을 어떻게 하세요?
네.
지훈 씨는 어떻게 해요?
저는 사실 저희가 이렇게 가장 사랑하는 분들이 우리 팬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팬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한테 한번 사랑 노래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
사랑 고백 좋죠.
네.
지연이 형.
저부터 할까요?
네, 지연이 형.
잠깐만, 제가 뭐 하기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한 번만 누가 먼저, 예.
성훈 씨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할까요?
진욱이 형.
잠깐만, 저는 러브레터. 주현미 선생님.
러브레터. 좋죠.
사랑해요, I love you. 그 한마디가 아, 얄미운 사랑. 뭔가 좀 얄밉지만 얄미운 게 아니에요.
아, 근데 너무 짧아요.
짧아요?
네, 한 곡 더 들려주세요.
이거 말하는 게 애교가
<laughs> 한 곡 더 들려주세요.
한 곡 더요?
네.
뭐하지?
들려주세요.
좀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어떤 거? 아, 네가 올래? 알았어. 아, 이거 어떤 버전으로 불러드릴까요? 네가 올래, 내가 갈까? 상남자? 아, 네가 올래? 아니면 내가 갈까? 아무래도 나는 좋아. 보고 싶다 오늘따라. 네가 올래? 아니면 내가 갈까? 내가 가? 약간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우리 성호 씨는 어떻게 하죠?
저는 조금 약간 좀 감미롭게.
자, 우리 MZ 준호생의 사랑 고백법. 우리 실제로 해본 적
에이, 또 왜 그러세요?
아니요?
할 예정. 할 예정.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말할까. 가슴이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이렇게 달달하게 한다고? 고맙습니다, 이 방법이? 우리 지현 씨는 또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네. 아, 저도 그 상남자 스타일 되게 좋은데요? 아, 상남자 스타일로, 장윤정 선배님의 첫사랑을 준비하긴 했는데, 이 상남자 스타일이랑 잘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상남자. 아, 상남자 싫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하남자?
귀여운, 아니, 귀여운 남자. 애교 많은, 애교 많은 첫사랑.
애교 많은 남자? 알았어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은 너무 떨렸어요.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오, 상남자.
네.
말투도 한마디 해보세요.
아, 나랑 사귈래 말래?
다른 사람한테. 귀엽게.
나랑 사귈래 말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요. 저희보다 더 사랑이 넘치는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